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형 마리아 분갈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분갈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인데요. 그럼 분갈이 용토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고 어떻게 혼합을 해야 되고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꽃사랑토라는 상토입니다. 상토고 지금 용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마사 비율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철화를 키울 때는 이 마사 비율을 좀 높이는데요. 그건 아무래도 이제 수분을 끌어올리는 이 줄기 자체가 이 넓기 때문에 이 배수가 잘 안 되면 무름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마사 비율을 좀 높여서 이렇게 심어줍니다. 여기에는 산흙이 있는데, 산흙이 뭐냐면 산에서 이렇게 마사토 형식으로 되어 있는 흙이 있습니다. 그런 흙을 화원 같은 데 가면 파는 데가 있는데, 아니면 가까운 산에 가가지고 마사를 어느 정도 조금만 가지고 와서 이렇게 혼합을 해줘도 좋습니다. 이 흙에 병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이세넴을 넣고 이렇게 소독을 해주시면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러워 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이 지금 산 흙에 지금 제가 상토를 한 4번 정도 넣었거든요. 4번 정도 넣었는데 부족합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겠지만 6개 정도 넣으면 충분히 이 거름 성분도 이렇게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저 같은 경우는 퓨리라이트 또한 많이 넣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 배습에 이게 아주 저 같은 경우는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물을 넣었을 때 이 배습이 자주 잘 안 되면 뿌리 부분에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뿌리 부분에 문제 생기는 이유가 가장 큰 게 배습이 안 돼서 그럽니다. 그래서 가끔은 화분에 구멍이 없는 데다가 이 다육이를 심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추천해 주고 싶진 않습니다. 다육이 같은 경우는 자생지가 사막 지역입니다. 건조한 지역이기 때문에 배습이 안 되면 결국은 뿌리가 상하게 되고, 뿌리가 상하게 되면 성장도 못하고 결국은 시들시들 하다가 죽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꼭 이 배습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분갈이 용토 양이라 그러면 대략 한 화분을 한 30개 이상, 30개 정도는 충분히 작은 화분 같은 경우는 분갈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를 작은 사이즈로 구입하지 마시고 대용량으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흙을 만들어 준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시면 봄철 분갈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분갈이에는 S라이트, 펄라이트, 그 다음에 산흙, 마사 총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는데요. 어떤 분들은 여기에 훈탄까지 넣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굳이 훈탄까지는 쓰지 않고 분갈이를 해줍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분이 엄청나게 큰 화분입니다. 한 30cm 정도 되는 화분에 마리아 철화를 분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분 아래에는 굳이 마사를 깔 필요성은 없고요. 거기에 물구멍에 마사 흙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깔망을 깔아주기만 하면 되고요. 화분에 한 반보다는 좀 작은 화분에 한 40% 정도 흙을 채우고 나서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리아 철화거든요. 이 대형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같은 경우는 아주 크게 자라는 품종인데 제가 분갈이 시기를 좀 늦춰서 약간은 성장기가 약간 멈춰 있지만 다행히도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철화 같은 경우는 이 옆면으로 해가지고 뿌리가 내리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뿌리가 있다 그러면 제거를 해주시고 이 안쪽에 이 하엽을 다 제거를 해준 다음에 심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참 분갈이하기 어려운 수형인데 이 뿌리가 깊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 뿌리, 깊은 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잔뿌리 위주로 이렇게 나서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뿌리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아마 이번 분갈이를 통해서 아무래도 확실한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뿌리 같은 경우는 옆면으로 해가지고 뿌리가 활성되어 있기 때문에 중간 부분에 흙을 약간 파준 다음에 올려놓고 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면 옆면부터 이렇게 채워주기 시작합니다. 옆면부터 이렇게 채워주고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겁니다. 올리면서 잔 줄기가 흙과 이렇게 잘 섞이도록 채워주시면 됩니다. 흙을 채워줄 때는 이 안쪽에 흙이 가도록 잘 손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왜냐하면 안쪽으로 이렇게 비어 있는 공간이 있으면 뿌리가 제대로 활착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으로 꼭꼭 채워 주신 다음에 가해로 이렇게 속에 공간만 비어 있지 않으면 이 올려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올려놓는다 생각하시면 이 옆에 있는 가지에서 뿌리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뿌리가 깊숙하게 잠기지 않았다 그래서 걱정을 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두 번 이렇게 쳐줍니다. 쳐주면 이 비어있던 공간까지 흙이 내려가면서 꽉꽉 채워주는데, 너무 세게 이렇게 흔들어 주면 이 약해 있던 줄기 부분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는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제 안쪽에 흙이 안 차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분갈이 이 주먹 사이즈 손을 올려놓습니다. 손을 올려놓았는데 대략 한 사이즈는 한 25cm 이상 되는 대품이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시는 분들이 부담스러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런 품들이 분갈이 하기는 더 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위에 마사를 통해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데, 이 지금 이 표면에 흙이 그대로 묻어 있지 않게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마사를 올려 주시면 됩니다. 이유는 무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뿌리가 건강하면 이 표면에 이 흙 표면에 잎이 붙어 있어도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 흙이 묻어 있으면 이 무를 수가 있습니다. 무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를 올려놓는다 생각하고, 자, 분갈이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분갈이 너무 쉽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도 뿌리가 잘 내릴까요? 라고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내립니다. 봄이기 때문에 잘 내리고, 겨울 같은 경우는 줄기가 약하면 뿌리 내리기가 쉽지 않은데, 봄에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려놓는다라는 생각으로 분갈이를 해주면 충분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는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옆 주변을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고요. 이 표면에 흙이 묻어 있지 않게 이렇게 다 털어내 주시면 분갈이가 완료됩니다. 분갈이 하는데 대략 몇 분이 안 걸린 것 같은데, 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설명하는 게 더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한 거 다 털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대략 자리 잡는 데는 한 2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2주 정도 후에 물을 주면 되는데요. 물을 줄 때는 너무 한 번에 과도한 양을 주면 이 성장하기 힘듭니다. 홍수가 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2주 후에는 물을 살짝 화분의 윗부분을 물조리개를 통해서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는 양으로 이렇게 물 주고 나서 그 다음번에 물을 흠뻑 주시면 뿌리가 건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이 마리아 철화가 더 풍성하게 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분갈이를 진작 해줬어야 되는데 너무 사이즈도 크고 귀찮은 것도 있고 결국은 2년 만에 분갈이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올 가을에 이 마리아 철화가 어떻게 더 풍성하게 자랐는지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이 분갈이를 하고 바로 영양제를 주는 분들이 있는데, 영양제와 이 살충제, 살균제 같은 경우는 대략 한 달이 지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주시면 이 아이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한 달 후에 영양제든 뭐 살충제든 살균제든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